우선 이 각부터 정리해야겠네요. 2분의 홀수 파이를 만나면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고 2분의 3파이 플러스 무엇은 4사분면으로 코사인만 플러스인 영역이니까 사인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5 코사인 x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럼 사인과 코사인이 섞여 있는데 이럴 때는 하나의 삼각함수로 바꾸기 위해 사인 제곱 x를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바꾸면 되죠. 코사인의 2차 부등식인데 내림차순 정리해 볼게요. 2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5 코사인 x 플러스 2. 코사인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다. 0부터 2파이 전까지에서 코사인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니까요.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것은 없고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다 범위 보면 등호 없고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순간은 코사인 2분의 1이 되는 순간 3분의 파이 그거랑 이렇게 같기 때문에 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빼고 더하고 하면 돼요. 3분의 2파이, 3분의 4파이. 그러면 0 들어가니까 0부터 3분의 2파이 전까지 3분의 4파이 다음부터 2파이 전까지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3분의 4 빼기 3분의 2파이, 3분의 2파이. 정답은 3번.